태안발전본부는 원이중학교 교장실에서 2022년 태안발전본부 장학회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2022년도 경기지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 3개 분임조가 출전해 2개 조가 전국대회에 진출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평택시 오성면에 위치한 한국장애인부모회 장애인 돌봄센터에서 차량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세문 해외신사업처장은 서인천발전본부를 방문해 경영진 안전경영 책임 담당제 안전점검을 시행했습니다. 서인천발전본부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여름 김장봉사활동을 청라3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2022년도 전라북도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 출전해 최우수상 수상으로 전국대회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정기계획예방정비공사 중 재활용이 가능한 일부 자재 포장용 종이박스 약 5톤을 수거 판매한 군산발전본부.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된 폐지 수거 어르신들에게 교통안전 용품 꾸러미를 제작해 전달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혜지입니다. 최근 주류 회사에서 사회초년생 1,000명을 대상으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에 관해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결과를 보면 일상 속 나만의 소확행으로는 냉장고 속 꽉 찬 안주와 술이 1위로 꼽혔습니다. 또 사회생활 속 소소한 즐거움으로는 대중교통에 타자마자 생긴 빈자리, 업무 미팅 취소로 생긴 자유시간이 1위와 2위를 차지했고요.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원천은 월급날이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직장생활 선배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점심에 주변 맛집 도장 깨기, 동료들과의 수다, 내 자리 예쁘게 꾸미기 등 소확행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나씩 실천을 하면 직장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고요. 숨가쁘게 달려온 회사 생활에도 종종 쉼표가 필요한 순간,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도 나만의 소확행 리스트를 만들어 자신을 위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회사 곳곳에 새로운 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전하는 서부엔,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태안발전본부는 원이중학교 교장실에서 2022년도 태안발전본부 장학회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태안발전본부 장학회는 전력기금으로 조성된 장학금을 5년 이상 원북 이원면에 거주한 지역주민 자녀들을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금년에는 중고 대학생을 포함해 약 1억 8천만 원을 총 241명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날 원이중 학생회는 학업에 큰 보탬이 되는 장학금을 주신 서부발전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 건강한 사회의 구성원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앞으로도 태안발전본부는 교육환경 개선 및 지역 인재 육성 지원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평택발전본부는 한국표준협회가 주관한 2022년도 경기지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 3개 분임조가 출전해 2개 조가 전국대회에 진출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번 대회는 경기 지역 12개 분야, 16개 사업장 31개 조가 참가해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전국대회 출전권 획득을 위한 열띤 경합을 벌였는데요. 평택발전본부는 복합전기부와 경영지원부가 협동으로 추진한 자재조달 프로세스 개선 사례를 포함해 두 팀이 최우수상을 수상해 전국대회 출전권을 획득했습니다. 윤승철 본부장은 안전관리에 전력을 기하는 중에도 분임조 활동에 성과를 이룬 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는데요. 평택발전본부는 앞으로 전국 품질대회에 우수한 성적을 달성하고 품질 분야 글로벌 리더로서 대내외 이미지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평택발전본부는 평택시 오성면에 위치한 한국장애인부모회 장애인 돌봄센터에서 차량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의 일상생활과 자립, 사회 참여를 돕는 한국장애인부모회 평택시 지부의 활동에 필요한 차량을 평택발전본부에서 지원한 것인데요. 전달식에 참석한 장애인 부모회 회원들은 차량 운영으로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앞으로도 사회 취약계층 지원과 지역 상생을 위한 다양한 공헌 활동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세문 해외신사업처장은 서인천 발전본부를 방문해 경영진 안전경영 책임 담당제 안전점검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6월 사업주간 안전 및 보건에 관한 협의체 회의와 안전점검의 날 행사를 병행 진행했는데요. 이세문 처장은 혹서기를 대비해 온열질환 예방 활동에 대해 집중 관리해 줄 것과 하절기 전력 수급 대책 기간 동안 전력 수급에 대한 문제가 없도록 계획예방정비공사 정비 품질 향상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안전점검은 4호기 OH, 6호기 OH 현장에 대한 점검을 시행하였으며 본부 및 협력사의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안전 최우선의 경영 방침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는데요. 서인천발전본부는 혹서기 온열질환 예방과 상반기 계획예방정비공사의 안전한 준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서인천 발전본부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여름 김장 봉사활동을 청라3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후원의 손길이 줄어든 요즘 여름 김장김치는 발전소 주변 소외계층 이웃들에게 꼭 필요한 음식인데요. 이번 김장봉사 활동은 서인천발전본부 직원과 인천 서구 청라3동 마을 주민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김장김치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에서 구입한 잡곡 160kg과 함께 발전소 주변 지역 이웃 40가정에 전달했는데요. 서인천 발전본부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지역사회와의 상생협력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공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해 나갈 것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한국표준협회 전북지역본부가 주관한 2022년도 전라북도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 출전해 최우수상 수상으로 전국대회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8개 분야 11개사에서 참가한 가운데 복합발전 증기발생 공정 개선으로 정비 시간 감소라는 주제로 이번 대회 최우수상을 수상한 열정분임조는 8월 29일부터 경주시에서 개최되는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 출전할 예정인데요. 강정구 본부장은 남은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서도 훌륭한 결과가 있기를 응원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앞으로도 품질 개선 활동을 더욱 활성화하여 안정적 설비 운영과 서부발전의 대내외 이미지 향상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정기계획개방 정비공사 중 재활용이 가능한 일부 자재 포장용 종이박스 약 5톤을 수거 판매해 교통안전 용품 꾸러미를 제작해 전달했습니다.
이번 안전용품 전달은 희망나눔 끌림 리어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어르신들이 무더위에서의 건강유지와 교통사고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실시한 것인데요. 교통안전 야광조끼, 야광 로프와 함께 폭염 속 무더위를 달래줄 선캡 등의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군산발전본부는 희망나눔 리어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어르신들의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고 소득 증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맞춤형 용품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름 불청객, 장마가 곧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이 되면 고온다습한 기온으로 불쾌지수가 높아지는데요. 불쾌지수로 인해서 별것 아닌 일에도 사람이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쾌지수가 높다고 해서 짜증만 내면 오히려 짜증의 악순환에 빠지게 쉽다고 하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이나 PC 모니터 첫 화면 등을 가족 혹은 친구와 즐거웠던 때의 사진 등으로 밝게 꾸미기, 스마트폰 벨소리나 컬러링 등을 밝고 상쾌하게 바꾸는 것도 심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을 잘 관리하면 불쾌지수도 충분히 다스릴 수 있다고 하니 이제 우리의 기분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서부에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